아, 예, 예, 구 회장님. 아, 벌써 도착하셨어요? 아이고, 일찍 도착하셨네. 예, 곧 갑니다. 네, 네, 네.
아직 섬에서 도망가지 못했을 겁니다. 죄송합니다, 교수님.
내가 반드시라고 얘기했다.
야, 죽돌이야? 어?
어, 고마담. 손님한테 막말하네? 어? 좋아, 좋아. 우리 술 한잔 합시다.
나 속 터지는 꼴 보고 싶지 않으면 이것만 마시고 가.
에이, 뭐, 씨. 야, 가긴 어디 가. 술 한잔 하자.
아, 진짜 나 일하는 거 안 보여?
아, 뭐야?
아이고.
교수님.
아, 은하 씨, 나 찾아온 손님 있었죠?
네, 룸에 계세요.
아, 그래요? 나 커피 한 잔만 부탁해요.
네.
어휴, 놀고 자빠졌네, 놀고 자빠졌어.
아이고, 오셨네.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여기 소주 좀 더 갖고 와. 안 들리니? 소주!
누나, 경찰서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있어봐. 한 잔 정도 더 마시면 갈 거야.
아니, 어떻게 알아요?
그냥 알아, 그냥.
소주!
갖다 줘.
소주병에 물 담아서 갖다 줄까요?
그 소주병 네 대갈 더 맞고 싶으면 그러든지.
아, 예, 예, 예. 이제 시작합니다. 예, 예, 예. 이제 스타트 한다고, 이런 씨. 아, 내가 알아서 해. 아, 예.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예.
야, 이 새끼야, 뭘 끌어봐? 그렇지, 그렇게 눈깔 바닥에 깔고 다녀.
아유, 아, 선생님, 제가 뭐 잘못한 게 있습니까?
이 새끼가 이게 사람을 은근슬쩍 놀리고 있네, 지금. 어? 아, 내가 어딜 봐서 지금 너한테 선생님이냐?
선생님, 아무리 봐도 술이 좀 취하신 것 같은데 제가 잘못했습니다.
야, 또 선생이라네? 야, 저 또 선생이라고.
아, 아 손님 왜 이러십니까, 손님?
열받나? 저 새끼가 사람을 아주 물러보잖아.
아, 손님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 나이 많은 분에게 지금 무슨 짓입니까, 이게.
넌 나이 많은 나한테 지금 무슨 짓이냐? 꺼져. 에이, 둥그러미 같은 새끼. 어이, 새끼야.
어휴, 아니 무슨 일이십니까?
어이, 너 내가 눈깔 그렇게 뜨지 말라고 했지? 어? 돈푼 깨나 했다고 사람을 그렇게 쳐다보면 안 되지.
아, 제가 뭘 어쨌다고 이러십니까?
아, 이 새끼 봐라 이거. 아까는 사람을 못같이 쳐다보더니 이제 와서 아무 일 없다는 듯 실실 쪼개고 있네. 너 뭐냐? 싸패니?
아이, 그럴 리가요. 제가 이렇게 해야 그래야 당신이 마음을 놓죠. 이런 병신.